아무래도 이 지난해에 이어서요, 경북의 가장 중요한 이슈 하면은 대구 경북 행정통합이 아닐까 싶습니다.
행정통합은 대구 경북을 통합해서 더 큰 도시로 만들자.
안동하고 예천의 통합 문제는 오랫동안 전부터 거론이 됐었는데 지사님 견해는 어떠세요?
어, 광역단체 통합도 한라 마당에 우리 뭐 시군, 예천군하고 안동시, 안동시 예천군도 통합하는 것이 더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어, 도청 신도시 발전을 조금 대구 경북 행정통합을 하면 그 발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 아니냐, 이런 주민들의 의견도 들어보셨죠.
그래서 이제 그 공론화에서 검토를 하고 있는 겁니다.
네.
이게 발전이 더딜 거냐, 잘 될 거냐. 앞으로 장대한 계획을 충분히 잘 갈 수 있을 거다. 너무 걱정 안 해도 될 거다. 이렇게 생각하고.
경북 북부가 도청 소재지로서의 기능이 약해진다는 걱정이 있었습니다.
시대가 바뀌는 겁니다. 이제는 바이오 시대 이런 시대가 오기 때문에 우리가 대구 경북이 서울보다 질 이유가 어디 있느냐 이게. 그래서 더 과감한 판을 바꿔서 새로운 길로 가야 된다. 그런 생각합니다.
음.